하반기에는 내 것을 잘 지키고 챙기셔야 할 듯 합니다. 문서로 인해 걱정이셨던 분들은 하반기에 해결될 수 있는 운은 있지만은 완벽하게 해결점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풀릴 때는 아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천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성수신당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궁금해하시는 부분 답변해드리고 있으니 음력 생년월일, 성씨, 그 다음에 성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답변 중에 제가 상담이 필요하시다는 분들은 전화주세요, 상담해주세요 라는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전화 주시고요. 물론 방문해서 상담을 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거리가 머셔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제가 전화 점사도 하고 있으니 연락 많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점사 시 에티켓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궁금하신 점 몇 가지만 뽑으셔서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가 저한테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는 센스 좀 부탁드리고요. 새벽에 전화하신 분들이 간혹가다 있는데 좀 저녁 시간 이후에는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삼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던 원숭이띠죠. 아마 갖가지 일들이 많으셨을 거고, 삼재라 하더라도 꾸준히 달려야 했던 상반기라 멈출 수 없었고 일만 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쌓아왔던 게 있다면 하반기에는 그 성과를 얻어야 되는데 아마 다는 얻지 못하는 시기이다. 건강은 여전히 조심하셔야 된다. 건강에는 사고수도 포함됩니다. 네, 92년 임신생분들 직장의 이직, 승진, 시험의 합격운, 사업의 확장운 하반기에는 찾아든다. 하지만 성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또 조언을 얻고 그래서 결정을 하시는 게 제일 올바른 판단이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선택장애가 왔다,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고민하신 분들 전화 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제가 올바른 자리 선택해 드릴 수도 있고, 옮기시면서 뭐가 안 좋은지 뭐가 좋은 걸 받아들여야 되는지 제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80년 경신생 분들 올해 하반기에는 좀 바빠질 시기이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변동이 있으시고 이동이 있으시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 뭐 가정주부라도 집안에 이사운도 같이 곁들여 있고, 또 기회가 된다면 머뭇거리지 말고 빨리 움직이셔라. 그래야 좋다. 결정을 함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우리 경신생 분들은 주변에 귀인이 많으니 좀 조언을 들어라. 듣고 움직이면 좋은 일이 따라들 것이다. 또 시작과 변화가 많아지는 시기인 만큼 관재구설 조심하셔라. 삼재바람의 영향으로 건강 문제도 있으실 수 있고 짜잘한 사고수도 같이 곁들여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68년 무신생분들 참 어떻게 보면은 풀릴 듯 하면서도 굉장히 안 풀리시는 무신생분들, 삶의 고난과 역경이 유난히 많은 무신생분들인 것 같아요. 네, 올해 하반기에는 마찬가지로 인간의 덕이었고 구설, 그 다음에 송사 12, 12수가 끊기지 않는 시기이다. 하반기에는 내 것을 잘 지키고 챙기셔야 할 듯 합니다. 문서로 인해 걱정이셨던 분들은 하반기에 해결될 수 있는 운은 있지만은 완벽하게 해결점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풀릴 때는 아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기다려요?
그거는 또 개개인분들이 또 사주에 따라 틀리시기 때문에 움직이셔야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된다? 저한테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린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56년 병신생분들, 삼재이지만 나쁘지 않았던 상반기였다. 운기는 하반기까지 이어지지만 점차 약해지기 때문에 계획을 세우셨던 게 있다면 길게 보지 말고 빨리 단타로 끝내셔라. 재물운이 나쁘지는 않으나 손재수가 함께 드니 아마 금전으로 자잘하게나마 때움을 하실 거다 라는 말씀 드리고, 무엇보다도 크게 욕심 부리지 말아라. 욕심 부리는 만큼 손재수가 같이 곁드니 욕심은 금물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무엇보다도 직장의 이동 변동수가 있어서 아마 움직이실 겁니다. 움직이시더라도 편한 자리 찾게끔 상담을 통해서 좋은 결론 받으시길 바라고요. 건강 조심하셔라. 뭐 내가 몸에 조금이라도 이상징후가 있으실 때는 얼른 병원 가셔서 뭐 검진을 받아보셔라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희노애락이라고 있듯이 뭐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은 물론 삼재라는 악재가 껴서 아마 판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금전운으로는 그래도 크게 나쁘지 않았던 계묘년이다. 하지만 건강으로는 내가 좋지 않았던 해이긴 하지만 그래도 또 사람으로 인한 구설수 관재수만 조심하시면 무난히 하반기도 지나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설령 피하지 못한 액운이 남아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전화 주시면 제가 삼재팔란 깨끗이 없애드릴 테니까 연락주세요.
원숭이띠 줄 중에서 그래도 이 띠는 꼭 풀어야, 삼재를 풀고 가라.
경신생분들 꼭 푸셔야 되는 시기다. 움직이는 시기가 왕성한 만큼 안 좋은 것도 같이 부딪힐 수밖에 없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삼재는 꼭 푸셔라. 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답변해 드릴 테니까 꼭 참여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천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성수신당이었습니다.